지혜야, 괜찮아?
예상은 했지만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은 몰랐네.
그러게.
증거를 어떻게 모으지?
이건 좀 위험한 방법이긴 한데, 그 의사가 잘못을 알았는데도 모른 척 했다는 걸 보여줘야지.
뭔데? 그래서?
진단서를 몰래 훔쳐와야 해.
그게 가능해?
그러니까 내가 해야지.
그럼 나는?
지혜, 넌 치료에만 집중해.
그래도
준비가 거의 끝나면 말해줄게.
알았어. 조심해야 돼.
응. 아무도 없겠지? 진단서만 가지고 나가면 돼. 아씨, 어딨지? 찾았다. 이제 빨리 나가야겠. 어? 설마 누가 온 건가? 어쩌지? 와, 피곤하다. 이제 그만 가야겠다. 어라? 누가 왔었나?
선생님, 그만 퇴근해요.
아, 알았어. 들키는 줄 알았네. 얼른 돌아가야겠다.